안녕하세요. 본 영상은 주식회사 마인즈랩에서 제작한 인공지능 식별 추적 시스템의 시제품 시연 영상입니다. 본 시제품은 주식회사 마인즈랩에서 구현한 안면인식, 이상행동, 식별 추적의 세 가지 기능을 게이트와 카메라, 그리고 관제 피씨로 구성된 시스템에 적용했습니다. 먼저 시스템 구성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시스템은 최초 트랙 쓰리에서 적용한 시스템과 동일하게 여덟 대 이상의 씨씨티비 카메라를 설치, 다양한 각도와 상황에서 인물을 식별 추적할 수 있도록 계획하였으나 시연장의 조건을 고려하여 카메라의 수를 네 대만 적용시켜서 구성했습니다. 안면인식 카메라가 게이트에 설치되어 있는 일반 게이트와는 달리 본 시제품은 일반적인 씨씨티비 카메라만으로도 안면인식과 이상행동을 동시에 감지할 수 있습니다. 본 시제품은 다음과 같은 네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안면사진 등록을 통한 사용자 등록 기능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용자 등록을 통해서 미등록한 사람과 구분하여 게이트의 개폐 여부를 시스템이 자동적으로 결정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안면인식 기능이 있습니다. 등록된 사진을 바탕으로 등록된 사람과 미등록된 사람을 시스템에서 자동으로 구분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이상행동 탐지 기능입니다. 물건 방치, 역주행, 돌진, 이인 감지 등 본 과제에서 제시한 기본적인 네 가지 이상행동뿐만 아니라 폭행, 실신도 탐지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식별추적 기능입니다. 안면인식으로 구분된 등록된 사용자, 미등록된 사용자이거나 이상행동을 한 행위자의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를 추적해서 알려줍니다. 그럼 지금부터 안면인식, 이상행동, 식별추적 기능이 어떻게 동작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스템 시연을 위해 사용자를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은 현장에서 웹캠으로 찍은 사진 정도로도 등록이 가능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사진을 등록한 등록인은 시스템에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게이트를 walking through로 직진, 통과할 때 아무런 문제없이 게이트가 열립니다. 미등록된 사람에게는 게이트가 열리지 않습니다. 이제 이상행동 감지 시연입니다. 먼저 물건 방치입니다. 등록인이 지금 캐리어를 끌고 게이트에 접근합니다. 잠시 후 캐리어를 버리고 게이트로 진입을 시도합니다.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등록인이 캐리어를 버렸기 때문에 등록인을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모니터에서 실시간으로 등록인을 추적 중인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관제 화면에서 등록인의 얼굴이 감지되어 녹색 빛박스로 표시되었고, 방치된 물건은 파란색 빛박스로 표시되었습니다. 다음은 역주행입니다. 등록인이 게이트로 진입했다가 바로 다시 뒤로 돌아서서 나갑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관제 시스템 화면에는 등록인이 역주행을 했다는 경고 신호가 들어옵니다. 다음은 이인 감지입니다. 등록인원 한 명과 미등록 인원 한 명, 총 두 명이 함께 게이트를 돌파하려고 게이트에 접근합니다. 이때 게이트에 두 사람이 나란히 서 있으므로 관제 시스템에는 이인 감지가 나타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게이트에 두 명이 서 있을 때 등록인은 녹색, 미등록인은 붉은색 빛박스로 표시되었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사업 수행 계획서에 추가로 명시한 폭행과 실신 감지 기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게이트 근처에 있던 두 명의 사람 중 한 명이 다른 한 명을 폭행합니다. 이때 관제 화면에서 폭행 감지 신호와 함께 당사자들이 누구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폭행을 당한 등록인은 그만 정신을 잃고 쓰러집니다. 이때 관제 화면에서는 실신이 감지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과 같이 안면인식, 이상행동 탐지, 식별추적 기능들이 시스템에서 구현되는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